아이고, 이걸 어째. 옷이 좀... 한사코 제 의복을 세탁해 주신다 하시고 옷을 빌려주셨는데 아무래도 다시 갈아입고 오는 게 좋겠어요.
안 돼요.
네?
아니, 그러니까 당신은 이곳 손님이고 난 여기에 있는 거요.
네?
내가 지금 뭐라 한 거요?
역시 옷이 많이 어색해요.
잘 어울려요. 드레스 입은 모습이 예쁘다고요. 뭐지? 내 불어가 어렵나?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어쩜 그렇게 닭살 돋는 말을 표정 하나 안 바꾸시고 법도에 어긋나는 말씀.
그놈의 법도가 뭔데요? 그 법도가 내 감정보다 위에 있어요?
아니, 공사님
콜랭이라 불러요. 여기에는 법도 그런 거 미치지 않는 곳이니까.
콜랭.
리진, 이렇게 초대에 응해줘서 고마워요.
아니요, 저는 그저 수녀님께서 조선과 프랑스 양국 외교의 발전적인 나아감을 위해.
문화 수업!
그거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독일에서 왈츠는 파도 같은 의미가 있어요.
파도요?
사랑에 빠진 인간의 마음이 파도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다나? 넘실대는 이 맘,
알 수 없는 이 맘,
반짝이는 네 눈빛,
오르락 내리락 영원할 수
있을까? 먼저 올바른 자세부터. 시선은 정면, 등은 곧게, 고개는 약간만 올려서.
이렇게요?
아, 네, 좋아요. 그럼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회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번 해볼래요?
네. 걷는 걸음 새롭지만 눈앞에 당신이 있으니까
숨 쉬는 순간순간 떨려와. 하지만 내게는 당신이 있어.
나 알려줄 수 있어요? 빛의 춤?
빛의 춤이요?
빛의 춤. 이름 붙여봤어요. 내 눈엔 그렇게 보였거든요.
제겐 빛이 안 보입니다. 제겐 그저 답답하고 단조로운 춤인걸요.
누가 아무래도 제 눈엔 빛이 나는 춤으로 보였어요. 아, 뭐 하긴 한없이 눈부신 사람에겐 안 보일 수도 있죠. 그럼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빛을 발견할 수도 있겠네요? 아, 방금 한 말 취소. 너무 띄워줬다.
그럼 그 빛의 춤 한번 배워볼까요? 우선 호흡이 중요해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품에 스며든 사랑, 언젠가는 돌아갈 사람 마음에 새겨보네.
품에 안고 싶은 사람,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그녀가 사라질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사랑을 위해 오르락 내리락 파도 같은 마음.
내일을 위해 오르락 내리락.
프랑스에 가면 여기보다 더 우아한 것들이 많아요.
제겐 전부 다 신기하고 소중한 경험인걸요. 관계의 신분으로서 감히 넘나들기 어려운 곳에 발을 들였잖아요.
여기는 조선 속 작은 프랑스고 프랑스는 모두가 평등하니까 여기에는 신분이나 법도 그런 거 없어요.
없다는 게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프랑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리진.
저는요, 춤을 추면 자유로워질 줄 알았는데 제 신분으로는 자유로울 수 없었어요. 그저 누군가를 위한 춤이고 저는 황실의 자산일 뿐이죠. 언젠가 제 몸짓이 더 넓은 세상에 닿기를 상상하면서 매일 팔을 휘젓고 발을 구르며 제가 살아있음을 증명해야 돼요. 안 그러면 가라앉아 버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콜랭은 왜 조선에 왔어요?
드 플랑시, 고귀한 이름을 가졌으니 고귀한 사람이 되라고 해서
조선에 오면 고귀한 사람이 돼요?
북경과 조선에서의 경력을 더해 파리 중앙정부로 당당하게 돌아가면 이게 이 긴 여정이 끝이에요. 내 인생도 끝이고.
우리 가문과 아버지의 기대를 벗어날 방법은 없어요. 그저 좋아하는 춤을 추고 가끔 도망쳤다가 바로 꼬리 내리고 돌아가는 거지, 비겁하게. 자꾸 지다 보니까 이제는 뭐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도 잊어버렸어. 방금 한 말 취소. 너무 바보 같은 얘기를 했네.
콜랭, 당신은 아직 싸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져버린 것도 아니죠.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당신도 나도. 그리고 그딴 게 뭐가 중요해요? 조선말에 서툴고 사진을 좋아하고 가끔 좀 미끄덩거리긴 하지만 속은 따뜻한 사람. 그런 게 훨씬 더 중요해요. 뭐지? 제 불어가 좀 부족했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떻게 그렇게 닭살 돋는 말을 표정 하나 안 바꾸고.
에구머니나!
일리 오너라. 어때? 좀 어울려요?
콜랭 나으리, 잠시만요.
당신을 만난 건 내 도망의 여정 속에 유일한 선물이 될 것 같아.
이제 적응이 됐는지 닭살이 안 돋네요. 됐다.
우리 두 얼굴 너와 나의 거리 모두 지우고 서로만 보기를.
잠시 잊고서 편하게 쉬기를. 우리 두 얼굴 너와 나의 거리 꿈에서 깨도 내 곁에 있기를.
꿈속에 내일.
나랑 갑시다. 파리로.
진이와 혼인하겠습니다. 그게 진이를 살리는 길입니다. 장악원에 말이 돌고 있어요. 프랑스 공사가 궁녀에게 빠져서 공사관에 데려갔다고. 소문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의금부에 말이라도 들어가면 수녀님이 진이를 설득해 주셔야 합니다.
그건 진이를 위한 길이 아니야.
목숨보다 중한 길이 대체 뭐란 말입니까? 저와 혼인하면 제 첩의 신분으로 살겠지만 그게 더 나아요. 이대로 살다가는 지방 관기로 내려가 수청이나 들게 될 겁니다. 진이가 그리 되어도 수녀님은 괜찮다는 겁니까?
우진아,
천주를 믿지만 않았어도 다 없었던 일 아닙니까? 이것이 그분께서 예비하신 길인가요?
성당에서는 신분 차이라는 걸 없앴었어. 모두가 동등하게 서로를 보라고. 이제까지 모든 게 정해졌던 삶을 벗어나 진이가 스스로 선택한 그 길을 잘 갈 수 있게 우리가 바라봐주자.
저와 함께 가는 길이 바로 그 길입니다. 연모하는 여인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게 하는 거, 보잘것없는 현실일지라도 제 몸 기댈 곳 하나 주는 거, 그게 답니다. 현실은 잊고 꿈에만 취할 수 있게 하는 거, 헛된 꿈은 사람을 잡아먹죠.
우진아.
저도 이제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도와줄 수 없으면 막아서지도 마십시오.
유진! 아, 미안. 우진.
진이를 사랑하십니까?
모든 걸 걸 만큼?
어째서 진이입니까?
우진은 왜 리진이지? 스스로 물어본 적 있어?
어려서부터 제가 먼저였습니다.
아, 그건 나의 완벽한 패배.
진이는 제가 제 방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리진이 원하는 건가? 누군가 자신을 구해주는 거? 누가 누구를 구할 수 있겠어? 나 자신도 못 구해서 어둠 속을 허덕이고 있어. 어쩌면 리진이 날 구한 걸지도 몰라.
이유가 무엇이든 조선의 한 여인을 프랑스로 데려가는 거, 당신에겐 그저 동양의 신비로운 수집품 같은 거 아닙니까?
넌 지금 리진을 가두려는 거야. 리진을 구한다는 이유로. 진정 원한다면 그냥 놔두는 거야. 리진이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게. 이런 식이면 넌 리진을 지킬 수 없어.
어디 가?
프랑스.
옆 동네 놀러 가던 말하네. 나는 꼭 그래야 돼. 진아, 나랑 혼인하면 살 수 있어.
진아. 진아. 우리 진이.
그렇게 부르지 마. 조선의 법도 아래 있으라고 했잖아. 내가 널 지킬 거라고 했잖아.
진아, 그건 그냥 날 소유하는 거야. 널 보면 여기 조선이 보여. 살기 위해서 내가 넘어야 할 조선. 너랑 나는 함께라고 해도 우린 다른 길을 갈 수밖에 없어.
주여, 부디 그 아이의 마음을 보살펴 주소서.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가고 운명은 여전히 널 목조르네. 기댈 수 있는 곳 하나 없으니 그저 하늘에 빌어본다.
헛된 꿈 부질없이 계속되고 광기는 계속해 날 파고들어. 귀한 님 생각하는 내 선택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불씨가 되기.
흐르고 흘러 깊은 밤 찾아와도
흐르고 흘러 모든 걸 잃는데도 시간은 쉼없이 흘러가도 기억은 남을 테니 내 맘은 항상 널
시간은 쉼없이 흘러가도 기억은 남을 테니 내 맘은 항상 널 그린다.
두려웠나 봅니다. 그녀를 놓치게 될까 봐. 내가 우진과 다른 게 뭔가. 제가 그녀를 지킬 수 있을까요? 진정 원한다면 놔두라는 말이 나에게 칼이 되어 돌아옵니다. 마음을 용기 내어 가다듬고 사랑을 나의 가슴에 새긴다. 가둬두지 않겠다 다짐했었는데 난 항상 불안함에 널 바라본다.
흐르고 흘러 깊은 밤 찾아와도 흐르고 흘러 모든 걸 잃는데도 시간은 힘없이 흘러가도 기억은 남을 테니 내 맘은 항상 널 그린다.
장악원 소속 리진을 고합니다. 조선의 법도를 업신여겨 프랑스 공사관의 자유를 드나들고 궁녀의 신분으로 프랑스 공사와 정을 통하였습니다. 속히 잡아들여 조선의 법도와 황실의 기강을 바로 세우셔야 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꿈에서 깨어났죠.